안녕하세요. 생활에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는 보카 채널입니다. 오늘은 공용 와이파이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와 공용 와이파이 그냥 접속만 해도 30초면 해킹, 소중한 내 정보가 털리는 위험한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와이파이 그냥 접속만 해도 30초면 해킹. 공용 와이파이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 애플의 새로운 개인정보 보호 기술은 필요할 때 임의의 기본 식별 표시 실제 ID가 아님을 제공하여 데이터를 가립니다. 회사는 귀하의 정보를 결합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귀하의 ID를 귀하의 활동에 연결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페이스북 또는 구글 계정을 비공개로 설정하거나 친구만 볼 수 있도록 하면 기본적인 무작위 해킹 및 피싱 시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외출 중에 온라인 쇼핑해야 한다면 당신은 프라이버시와 정보 보안, 위험 부담 없이 온라인 쇼핑하는 방법. 집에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가까운 커피숍에서 카페라떼를 즐기며 디지털 쇼핑 여행을 하고 싶을 수 있지만 공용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경우 데이터와 금융정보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와이파이 연결에 참여한 참을성 있는 해커는 공개 사용자의 데이터를 훔칠 기회를 기다립니다. 온라인 쇼핑을 할 때는 인터넷 연결이 안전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동 중이고 구매하기 전에 집에 갈 수 없다면 두 번째로 좋은 방법은 모바일 데이터 요금제를 사용하고 공용 와이파이를 완전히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외출 중에 꼭 온라인 쇼핑해야 한다면 공용 와이파이보다 더 안전한 VPN, 가상 사설망에 투자하십시오. 그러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집에 도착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구매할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웹사이트에서 쇼핑하세요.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면 옳지 않아 보이는 사이트를 발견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알람 벨이 울리도록 설정하는 사이트를 본 적이 있다면 직감을 믿으십시오. 소비자를 속이고 좋은 거래를 얻고자 하는 우리의 욕망을 이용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웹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웹 주소가 HTTPS는 보안을 의미함로 시작하고 닫힌 자물쇠 아이콘이 있는지 확인할 것을 권장합니다. 둘 다 사이트에 대한 연결이 안전함을 나타내며 사이트에서 보내거나 받는 모든 데이터가 암호화되어 제3자가 액세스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휴대전화에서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비활성화하기. 외출 중에 온라인 쇼핑한다면 회사는 연결된 장치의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하여 구매 명세를 추적할 것입니다. 소름 끼치게도 운동화 한 켤레를 산 지 몇 분 만에 갑자기 한 쌍의 운동화 광고를 받는 것은 불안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와 관련 온라인 안전 문제가 있으므로 블루투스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면 끄십시오. 공공장소에 있는 동안 블루투스를 켜둔 상태로 유지하면 해커는 사용자가 연결한 모든 네트워크를 쉽게 보고 가짜 버전을 만들고 장치를 속여 해커의 블루투스 장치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기꾼이 암호 및 신용카드 정보와 같은 개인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는 경로를 제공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채널 사용 권장. 애머잔, 이베이 또는 다른 온라인 마켓플레이스에 있는 경우 채널 외부 판매자와 통신하거나 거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지불 방법을 사용하여 제품에 대해 지불하는 경우 온라인 마켓플레이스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거래를 중지하고 환불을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표준 마켓플레이스 외부에서 결제를 요청하면 사기꾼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사기꾼은 기프트 카드를 통한 지급 요청과 같은 다양한 트릭을 사용합니다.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앱 업데이트 권장. 우리가 즐겨 찾는 많은 온라인 쇼핑 웹사이트는 구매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 쇼핑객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다른 혜택을 제공하는 앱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앱은 신용카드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하므로 구매할 때마다 카드 번호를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편리할 수 있지만 염두에 두어야 할 몇 가지 경고 단어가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앱을 업데이트하라는 알림에 주의를 기울이고 개인정보를 저장하는 앱을 주시하십시오. 공공장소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상황에서 현명하게 대처하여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